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자, 어디 들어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좋아요. 그러면 제가 <laughs> 막내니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포토타임은 찍는 그 찍, 찍고 계신가요? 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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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아, 이게 이것만 잡으면 말이 안 나오네. 포토타임은 여러분 원하는 사진을 다 찍어 가셔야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포즈 요청을 해주셔야 돼요. 쑥스러우시겠지만 도와주세요. 포즈 알려주세요.
뭐 할까요? 토끼. 토끼? 토끼야.
아, 저희가 좀 요청을 해도 될까요?
네네.
네. 아, 아. <laughs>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고양이.
꽁꽁 얼어붙은 꽁꽁 얼어붙은 한강이 뭐였죠?
한강.
아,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한강 위로 걸어다닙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할?
아가씨 갈비찜이에요.
아가씨.
갈비찜도 있어요.
그게 뭐야?
파묘 김고은.
<laughs> 바로 그거.
오므라이스요? 코브라?
코브라.
이거 나 려원 언니랑 라방 할 때 사진 이렇게도 찍으시라고 추천해드렸는데
저랑 라방 할 때 사진 이렇게도 찍으시라고 추천해 주셨대요.
추천을 취소합니다. 이 시간부로.
<laughs> 못하겠어.
어려워요. 촬영도 해볼게요.
어, 또 막 시키셔도 돼요.
해적 인사!
해적 인사. 다음 마지막. 어, 시키실 거 없는 건가?
없어요?
보라트. 아, 예쁘다.
오.
반응이 하나도 없었어.
더 트라이브. 그거 댄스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너무 재밌던데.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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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오. 됐어요. 이제 들어오셔도 돼요.
<laughs> 됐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리액션 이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엠씨 아니고, 아, 네.
마이크 내려놓으시는 거 어때요? 네. 어, 마이크도 찍고 싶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거 떼어서 찍자.
아, 그래. 이걸, 이걸 띄어서 찍을까? 어머, 어머, 부서졌어. <laughs> 내가 제일 예쁘다.
난 정말 섹시하다. 나 차도녀다. 나 집시다.
아까 집 진짜 깼는데.
집시다. 나 주모다. <laughs> 나는 해적이 하고 싶다.
해적이 하고 싶다.
<laughs> 말하라는 게 아니라 몸으로 말해요잖아.
해적이 하고 싶다.
몸으로 말해요.
보고 계신 관계자분들은
노재환. 예쁜 것도 시켜주세요.
예쁜 거.
손키스. 오. 또? 또?
보라트요.
보라트. 됐다. 감사합니다.
자, 복숭아 씨 과즙미 한번 발산 부탁드릴게요. 발산! 한 번 더. 센터 뒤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입간판처럼 입간판 서련.
서련, 서련,
서련, 서련.
서련.
서련 포즈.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죠. 난 너무 치명적이야. 나 왜 이렇게 잘났을까?
날 갖고 싶다고? 네가? 나를? 노력해.
어,
귀엽긴 하네.
해보려면 해봐.
보라트 한번 가실게요. 네, 반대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우측도 한번 봐주실게요. 어, 우리 옆태를 찍으실 수 있게 한번 사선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예뻐요. 어, 예쁩니다. 네, 반대쪽도 한번 봐주실래요?
내가 글림 최고의 싱어다.
조세핀 후 부는 그런 포즈 같은 거 있어요.
후.
내 노래가 짱이다.
어.
<laughs> 어, 뭐, 뭐, 주문 있나요? 뭐야?
진짜 주인공. 진짜 주인공.
주인공.
아, 진짜 주인공.
고양이 귀. <laughs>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주문?
볼콕 해주세요.
볼콕? 됐어.
됐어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쁘다.
나가세요.
네.
포즈 말씀해 주셔도 돼요.
네. 내가 바로 퀸이다.
퀸, 퀸.
김?
퀸.
퀸.
아, 퀸.
해적 인사, 해적 인사.
해적 인사. 하워드랑 또 하워드. <laughs>
딸기처럼.
딸기?
<laughs>
그냥 이게 딸기같이 생긴 것 같아.
맞아요.
상큼한 미소 발사. 오른쪽도 왼쪽도 봐주시고요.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나 오늘 의상 어때?
<laughs>
어.
예뻐?
어때? 예뻐?
기억나?
옆모습, 옆모습.
너무 예쁘다.
어, 설현.
<laughs> 설현. 어, 설현 좋아.
나 설현이 뭔지 몰랐어. 아.
어.
어.
네. 그리고 대한독립 만세 한번 해주세요.
대한독립 만세.
나의. <laughs>
됐어, 됐어.
단체, 단체 갈까요?
됐어, 됐어? 자, 그럼 같이 찍을까요?
없어, 없어, 오케이.
단체 사진 찍을게요.
네.
관객분들 이제 카메라를 내리시고 우리 사진 기념으로 한번 찍고 우리 단체를 먼저 찍고 찍을까? 네, 그럼 저희 먼저 찍어주세요. 예쁘게.
마이크 들고?
주문해주세요.
키노기들 사이에서.
일단, 일단은 저희 가운데 한번.
자, 그다음에 오른쪽. 내 옆에도. 자, 활짝 웃어볼게요. <laughs> 그다음에 하트, 하트, 볼하트 한 번씩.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면 딱 선착순 두 분만 받겠습니다. 없습니다.
없어. 같이 찍자 이제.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다 같이
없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내리고 우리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사진 찍어주세요.
저희 같이 다 같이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